오늘은 2025년 11월 23일 주일 아침 가족 가정예배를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묵상할 말씀의 묵상은 시편 92편 13절 그리고 14절입니다. 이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하리로다. 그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정하니. 이 시편 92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안식일에 크게 부르짖는 예배시입니다. 찬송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안식일 날, 안식일 아침에 이 찬양시를 읊조리는 그 순간에 그들이 셀라의 시간을 가질 때 무엇이 여기에서 반추되고 셀라의 시간을 가졌을까? 첫째는 나는 여호와의 집에 심겨졌다라고 하는 것과, 두 번째는 나는 하나님의 뜰 안에서 번성할 것이라고 하는 것과, 그들이 묵상하는 순간에 나는 내게 하나님의 진액이 내게 공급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 찬송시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매 안식일마다 이걸 묵상할 때마다 그들에게 그의 심령에서 울려 퍼지는 말씀이 그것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오늘 아침에 나는 우리 아들 목사와 함께 하나님의 진액을 받은 자라고 하는 말씀을 우리 셀라 해보자 하는 것입니다. 많은 성도들이 시편 92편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순간 그 정지해서 그 말씀을 읊조리고 되새김할 때 어떤 것을 기도할까 어젯밤에 생각해 봤어. 우리의 육체, 우리의 마음에, 우리의 영혼에 진액이 공급되면 어떻게 되기를 원할까? 내 영혼에, 내 육체에 하나님의 진액이 닿았을 때, 내 마음에 하나님의 진액이 공급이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 성경은 우리의 신앙을 나무에 비유해서 설명하고 있어. 그는 시냇가에 심기워진 나무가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다고 하는 시편의 고백이 시작이 되었던 그 내용처럼, 그래서 나무가 살려면 무엇보다도 뿌리로부터 올라오는 진액이 공급이 되어야 내 육신, 내 마음, 내 영혼. 혹자는 아마 안식일에 이 찬송시를 읊조리면서 자기의 사업에 진액이 올라오기를, 몸이 약한 사람은 내 육체에 하나님의 생명의 진액이 올라오기를, 어떤 사람은 자기 영혼에 하나님의 진액이 올라오기를 기도하면서 이 말씀을 읊조렸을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 시편 92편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일 먼저 뿌리를 제대로 관리하고 뿌리가 나에게는 무엇이 뿌리인가, 뿌리를 찾을 수 있어야 돼. 요한복음 15장 5절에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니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이 말씀 속에서 우리의 기도 제목은 나의 진액이 나의 찬송 속에, 나의 기대 속에, 기도 속에, 내가 대하는 하나님의 말씀 속에 이 진액이 흘러야 내가 오늘 아침 올리는 찬송이 살고 내 기도가 살고 주신 말씀이 살아있는 말씀이 되리라. 그래서 주님, 나의 기도에 하나님의 뿌리로부터 내게 공급되는 생명의 진액이 있는, 진액이 흐르는 기도가 되게 하시고, 진액이 흐르는 찬송이 되게 하시고, 진액이 흐르는 말씀이 되게 하소서. 하나님의 진액이 흘러야 한다. 하나님은 만물의 근원이시고 만물의 창조자이신 하나님으로부터 공급되는 그 생명으로, 그래서 오늘 시편 92편의 이 말씀으로 오늘 주일 아침을 열고자 합니다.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나는 여호와의 집에 심겼으며 우리 하나님의 뜰에서 번성하리로다. 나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여호와의 정직하심과 나의 바위 되심과 그에게는 불의가 없음이 선포되리로다. 하나님의 생명이 공급되는 셀라의 아침 되기를. 이제 우리 아들도 다음 주부터는 오늘도 교회 오후에 가지만은 섬기는 교회가 있게 되고 섬겨야 할 생명들이 있게 되는데, 그 제단에 가서 하나님의 진액이 흐르는 우리 아들이 되기를 바래. 어제 우리 집을 주변으로 숲 가꾸기도 또 옹벽 쌓기도 그리고 뒤에 뒤채를 짓는 기술자들이 몽땅 우리 집 주변에 들러붙어서 수고하는데, 그것을 일하는 사람들을 보기 위해서 현장에 직접 가서는 작업이 거리낄까 싶어서 뒷산을 올라가서 할아버지 산소 쪽으로 올라가는데 무척 좀 힘이 들어서 가다가 소나무를 손으로 잡고 큰 소나무를 잡고 밑을 내려다보는데 손이 끈적해서 보니까 송진이 내 손에 가득 붙었어. 보니까 소나무에 상체기가 있어서 그 상체기로 송진들이, 진액들이 모여 있는 것을 봤어. 거기서 느껴진 것은, 아, 이 진액은 어디로 오는가? 상처로 달라붙는다. 나 아무도 상처가 입어놓으니까 그것을 치료하기 위해서 진액이 그쪽으로 모이는구나. 그래서 두 번째로 진액은 상처로 모여든다.
내 마음이, 내 영혼이 상처 입어놓으면 하나님의 진액은 급하게 내 영혼의 상처를 감싸기 위해서 오며, 내 마음이 상처 입었다 하면 하나님의 진액은 내 마음의 상처를 어루만지고 치료하기 위해서 모이고, 내 육신이 병들었을 때 하나님의 생명의 진액은 그쪽으로 모여드는구나. 내가 아파하고 신음하는 그곳으로 하나님의 진액은 모여오는 것을 나는 또 발견했어. 세 번째, 하나님의 생명의 진액은 나로 열매를 맺게 한다. 오늘 본문 14절에 그렇게 나왔어. 나는 늙어도 여전히 결실하며 진액이 풍족하고 빛이 청청하니. 늙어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것. 아, 나는 나이에, 건강 정도에, 환경의 차이에, 삶의 어떤 여건에 의한 것이 아니라 내가 어떤 경우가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생명의 진액이 내게만 공급되면 내게 감사의 열매가 탐스럽게 맺을 수 있구나. 비록 병들어도, 비록 내가 아파도 은혜의 열매, 내가 충분히 다른 사람을 사랑하고 충분히 다른 사람에게 생명의 열매를, 믿음의 열매를 맺힐 수 있구나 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발견할 수 있어. 내가 맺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로마서 11장 17절에 돌감람나무가 참 감람나무 뿌리에 접붙임 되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참 감람나무의 진액으로 말미암아 돌감람나무 가지에 불과한 나지만은 나로 하여금 참 감람나무의 열매를 맺힐 수 있게 되니, 로마서 11장에는 가지들아, 인생들아, 인생을 자랑하지 말라. 너도 나도 다 꺾여진 돌감람나무 가지에 불과하니 접붙임을 받았다고 하는 사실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진액으로 사는 존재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로마서 11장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오늘 아침 우리도 하나님의 진액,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서 묵상하며 셀라의 시간을 누리는 오늘이 되기를 바랍니다. 찬송가 254장 1절 내 주의 보혈은 정하고 정하다. 내 죄를 정케 하신 주 날 오라 하신다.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5절 그 피가 맘속에 큰 증거 됩니다. 내 기도 소리 들으사 다 허락하소서. 내가 주께로 지금 가오니 십자가의 보혈로 날 씻어 주소서. 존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는 말라버릴 수밖에 없는 가지 인생인 것을 고백합니다. 이 아침에도 하나님의 생명의 진액이 있어야 우리의 찬송이, 우리의 기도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그것에 열매가 맺혀진다는 사실을 발견하였사오니 나는 하나님의 집에 심기운 보잘것없는 존재지만은 포도밭에 심겨진 무화과 나무처럼 주님 열매 맺는 존재가 되게 하소서. 특별히 힘들어하고 고통 중에 있는 딸의 연약한 부분에 하나님의 생명의 진액이 닿기를 소원하오며 오늘도 많은 이들에게 하나님의 진액이 공급되는 복된 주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